런커 배스입니다, 여러분. 런커. 정말 깨끗하고 힘센 세 번째 마리 중에 딱 세 번째에 올랐습니다. 이놈이 제일 작았던 것 같아요. 자, 런커 배스. 자, 오늘은 3일째 비가 내리고 있어서 포인트 선정을 정말 어렵게
600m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direction 받을 수 있는 철원으로 잡았습니다. 여기는 바로 신철원 38선 휴게소를 지나고 있습니다. 예전엔 북한 땅이었던 그런 곳에서 오늘도 배스를 잡아보겠습니다. 여기는 철원. 자, 여러분, 동송수로에 도착했습니다. 정말 오랜만에 왔죠. 네, 철원에 거기 전차둠벙 올 때 왔었는데 물이 탁했었고, 지금은 비가 3일 동안 오고 있어 가지고 물은 많이 불었고, 요런 날씨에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무조건 여기는 이 갈대 속 안에 있는 빅배스를 잡는 수뿐이 없습니다. 지금 흔들리는 쪽들, 그런 쪽들에 배스가 있을 것 같고요. 자, 일단은 바로 요 앞에 한번 해볼게요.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풀어라, 씨. 철원까지 왔는데 좀 물어줘. 그렇지. 다른 데로 가서 하고 일단 잡는데 집중합시다. 뭐지? 자, 여기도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샘을 여기서 진짜 큰 것들 꼭 오면 잡혔는데, 물었어. 물었는지 났는지 모르겠습니다. 후킹한다. 오케이. 그렇지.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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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 오케이. 오케이. 자. 오, 자, 자, 5자. 5자. 자. 자, 동성 5자입니다. 지금 3마리, 2마리 놓치고 3마리째 잡았어요. 완전히 수초 사이에 박혀 있습니다, 지금. 빅베이 안 먹고 풋볼 러버직으로, 네. 세 번째 만에 올렸습니다. 무게만 재볼게요. 네, 딱 1.3 동송. 야야야, 가만히 있어봐. 네, 1.35, 1.3, 1.3, 1.32, 30. 예, 1.3. 너무 커. 자, 혼자 다니기 때문에 이렇게 찍어야죠. 동송수로입니다. 여기는 동송수로 런커. 지금 여기 이런 게 있어가지고 캐스팅도 안 된단 말이야, 안쪽으로. 그래도 한번 더 세게 한번 던져봅시다. 그래, 거기서 탁 물어줘야 돼. 물어. 안 물어? 고기가 없는 거야, 그럼. 다시 한번. 자, 금강산 가던 철길 또 왔습니다. 물이 불어서 고기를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해봐야죠 뭐. 자, 이세이 카라멜 쉐드 깊이 던져서 이 아저씨 가셨고요. 여기는 잘하면 없네, 여기도 없어. 개구리 한 번만 던져봅시다. 어우, 힘들어. 자, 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포천에 있는 전차둠벙입니다. 철원에 있는 전차둠벙하고 포천에 있는 전차둠벙하고 틀린 거고요. 네, 여기는 진짜 옛날에 말아봤었고, 지금 뭐 탑초만 먹어야 되는데 지금 1시가 돼가지고 한 12시 한 30분 됐을 거예요. 안 먹을 것 같으니까 일단 내 꼬로 캐스팅 편하게 되는 거로 내 꼬로 좀 해보고, 지금 여기 수초가 너무 많은데, 어휴, 잉어가? 와, 잉어가 돌고래만 한데? 내 꼬를 안 먹는 거 보니까 오늘 여기는 꽝 같아요. 치던 데 없는데? 으로 바꿨어요. 너무 가벼워서 스플릿샷으로 갈았고 그늘에서 한번 쳐볼게요. 아, 여기 있네. 배스가 있긴 있네, 여기. 오, 두 마리 있다, 두 마리. 저 밖에 있어, 저 새끼.
라인 정리하였고, 자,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연휴는 없어요. 아무튼 자, 경기 북부 낚시 끝.